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에스티 천문연구원 캠퍼스에서 석박사 통합과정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 조일재라고 합니다. 어, 앞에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네, 어, 이 영상은 어, 이벤트 호라이즌 망원경이라는 걸 사용해서 밝혀낸 블랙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 결과가 가지는 의미와 그리고 이것을 얻기 위해 우리가 어떤 일을 했었는지를 간략하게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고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어, 지난 사월 십일에 이벤트 호라이즌 망원경 공동연구그룹에서는 한 장의 사진을 발표했습니다. 아, 바로 엠팔십칠이라고 불리는 은하의 중심에 위치한 초거대 블랙홀의 영상이었는데요. 어, 이 영상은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은하 중, 아, 우, 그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모든, 전 세계 신문 일면에서 소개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구글에서도 사월 십일 로고를 다음과 같이 블랙홀을 넣어서 디자인하기도 했었습니다. 어, 저는 지금까지 천문학을 공부하면서 이렇게 많은 대중의 관심을 받는 게 처음인데요. 어, 그러면 왜 이 결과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을까요? 그 이유는 아마 블랙홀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 블랙홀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뭐죠? 혹시 스티븐 호킹 혹은 또 생각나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블랙홀은 모든 것을 삼키며 심지어 빛조차도 빠져나올 수 없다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어, 블랙홀에 대해서 어떤 내용들이 다루어지고 있는지 저도 궁금해가지고 인터넷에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요. 먼저 블랙홀 관측 어떻게? 라는 이번 결과에 대한, 어, 기사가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블리의 블랙홀 매력이라는 기사도 나오게 됩니다.
이것처럼 어, 블랙홀이라는 말은 우리가 빠져나올 수 없는 무언가를 표현할 때 자주 쓰고는 하는 수식어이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천문학자들에게 블랙홀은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아인슈타인의 중력 이론을 검증할 수 있는 가장 극단적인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중력이라는 게 뭘까요? 네, 맞습니다. 어, 중력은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입니다. 천육백팔십칠 년에 아이작 뉴턴은 어, 프린키피아라는 책에서 만유인력의 법칙을 소개했습니다. 어, 뉴턴은 모든 물체는 질량을 가지고 있고 어, 그 자신의 질량에 비례해서 어, 다른 물체를 잡아당긴다고 중력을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약 이백 년 후에 아인슈타인은 일반 상대성 이론을 통해서 중력을 다르게 설명했습니다. 모든 물체는 자신의 질량에 비례해서 주변의 시공간을 휘게 만든다는 것이죠. 이 개념은 쉽게 잘 와닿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다음에 실험을 통해서 우리는 간단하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트램펄린의 한가운데 무거운 공을 올리면 움푹 파이게 되겠죠.
All kinds of objects in space, like moons, planets, stars, and even galaxies, form from stuff being pulled and swirled together by gravity, just like this.
그럼 다른 작은 공들은 이 무거운 공을 향해서 떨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개념이 바로 아인슈타인이 설명했던 중력의 개념에 가장 가까운 것입니다. 그럼 블랙홀이 어떻게 이런 아인슈타인의 중력 이론을 증명해 줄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 가운데 블랙홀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빛 입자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때 블랙홀은 자신의 중력으로 주변의 시공간을 심하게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변의 빛 입자들은 이 휘어진 시공간을 따라 휘어진 경로로 움직이게 됩니다. 블랙홀은 매우 가까운 빛은 블랙홀로 빠져들어가서 나올 수가 없지만 조금 더 멀리 있는 빛들은 휘어져서 우리에게까지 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는 이 블랙홀의 이미지는 가운데 검은 구멍을 가지고 주변에 붉은 고리를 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검은 부분을 우리는 블랙홀의 그림자라고 부르는 영역입니다. 사실 이런 블랙홀의 모습은 이론적인 계산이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도 우리가 예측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직접 본 적은 없었죠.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그 블랙홀의 모습을 실제 관측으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왜 이제서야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었던 걸까요? 블랙홀은 약 백 년 전부터 상상되어 왔었는데 왜 이제서야 우리는 볼 수 있었던 걸까요? 그 이유는 우리 눈에 너무 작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밝혀진 엠팔십칠 블랙홀의 질량은 대략 태양 육십오억 개와 맞먹는 무거운 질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크기는 태양계 정도밖에 되지가 않죠. 그리고 우리로부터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밤하늘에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 달에 있는 오렌지 하나를 보는 것과 유사한 크기로 보이게 됩니다. 거의 볼 수가 없다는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작은 걸 우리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더 큰 망원경을 쓰면 멀리 있는 물체를 더 선명하게 분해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달에 있는 오렌지 하나 정도, 그 정도의 작은 크기를 선명하게 보기 위해서는 거의 지구 크기의 망원경이 필요하게 되죠. 어, 이번 이에이치, 어, 이벤트 호라이즌 망원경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여덟 개의 망원경을 동시에 사용해서 거의 지구 크기의 가상의 망원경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어, 이것만으로도 바로 우리가 뭐, 그 블랙홀의 영상을 곧바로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벤트 호라이즌 망원경에 사용된 망원경들은 전파 망원경인데요. 전파 망원경은 어, 전파 영역에서 밤하늘을 보게 됩니다. 이때 전파는 우리가 보통 소리로 듣는 라디오에 해당하는 파장대역인데요. 우리가 라디오 신호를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처럼 이 이벤트 호라이즌 망원경이 관측한 데이터는 영상이 아니라 일종의 신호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신호를, 신호로부터 우리는 블랙홀의 모습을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요? 먼저 우주로부터 오는 이러한 신호를 지구에 있는 여러 망원경으로 관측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망원경에서는 이런 신호를 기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이 뒤쪽 망원경은 어떤 신호를 기록하게 될까요? 앞의 망원경보다 조금 뒤에 있기 때문에 신호를 조금 더 늦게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간차를 가지고 기록이 되는 것이겠죠. 그럼 이 두 신호를 그대로 합성을 하게 되면 원래의 신호 정보를 우리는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간차들을 정밀하게 보정을 해서 우리는 원래의 신호를 복원을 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관측 자료를 보정을 하게 되면 모든 신호들이 동기화되게 되고 이런, 이런 방식으로 모든 망원경으로부터 기록된 신호를 모아서 우리는 영상화를 시켜서 이런 블랙홀의 모습을 찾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신호를 음, 영상으로 바꾸는 작업은 우리가 티비를 보는 것과 유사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티에스가 미국에서 공연을 하고 있을 때 이 모습을 우리는 집에 있는 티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모습 자체가 우리에게 전달되는 것은 아니죠. 그 신호는 우리가 쓰는 와이파이와 같은 형태로 전달이 되어서 티비가 영상으로 바꾸어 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신호를 중간에 훔쳐서 보면은 비티에스가 보일까요? 아니겠죠. 이 신호는 그냥 전기적 신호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적 신호로부터 비티에스를 감사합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이 전기적 신호로부터 비티에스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이 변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비티에스의 공연을 촬영하는 카메라에 문제가 있어서 일 초에 한 번씩 이렇게 꺼졌다 켜졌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보는 화면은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네, 똑같이 바뀌겠죠. 그런데 비티에스의 노래를 한 번도 안 들어본 사람은 이 끊긴 화면 동안 어떤 노래가 나올지 유추를 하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아마 사람마다 이걸 어떻게 채우는지가 다 다를 수도 있겠죠. 어떤 사람은 트와이스를 넣을지도 모릅니다. 네, 전파 관측 자료를 영상으로 바꾸는 과정도 이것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실제 지구 크기만한 망원경을 가지고 관측을 하는 게 아니라 가상의 지구 망원경을 구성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훨씬 더 정밀한 어, 보정과 검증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어, 이벤트 호라이즌 망원경 공동연구그룹에서는 영상화를 위한 팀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어, 이, 연, 이 연구그룹에서는 우리가 관측을 한 그 동일한 신호로부터 같은 영상이 만들어지는지 혹은 다른 영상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서 연구를 동시에 진행을 했습니다. 저도 그중 한 팀으로 어, 참여를 했었는데요. 이 연구의 목표는 어, 우리가 이, 이 네 가지, 네 개의 독립적인 그룹이 모두 동일한 결과를 주는지 아니면 다 다른 결과를 주는지를 확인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어떤 정보도 교환하지 않고 수개월 동안 영상화 작업을 했고 그 이후에 거의 모든 팀이 비슷한 결과를 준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팔 년 칠월에 우리는 처음으로 엠 팔십칠 블랙홀에 합의된 영상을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블랙홀을 관측으로 연구하는 분야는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이번에 밝혀낸 엠 팔십칠의 블랙홀 말고도 어, 우리는 우리 은하 중심에 있는 블랙홀이, 아, 우리 은하 중심에 블랙홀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궁수자리 에이스타라고 불리는 이 블랙홀이 실제로 우리로부터 가장 가까운 슈-, 그 초거대 블랙홀입니다. 어, 우리 은하 중심 영역을, 어, 관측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별들이 빠르게 돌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노란색을 보시면 천천히 가다가 갑자기 빠르게, 빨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심 영역에 우리는 블랙홀이 있다고 믿고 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목표 중 하나는 이 영역을 더 세밀하게 관측을 해서 이렇게 블랙홀로 물질들이 어떻게 빨려나가고, 빨려 들어가고 있는지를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블랙홀 주변에서 물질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도 우리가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 블랙홀은 지구에서는 절대 찾을 수가 없고 우주에서도 가장 미스터리한 천체 중에 하나입니다. 웜홀이나, 어, 시간여행 같은 상상들도 모두 블랙홀로부터 출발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 하지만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상상으로만 존재하던 그 실체를 실제로 보고 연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첫걸음일 뿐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우주의 더 깊고 더 어두운 영역까지 계속 들여다볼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도 이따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오랜만에 밤하늘을 한번 올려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